탈모 때문에 걱정이시라고요? 오늘은 탈모에 좋은 PDRN 성분에 대해 알아볼게요. 피디알엔은 주로 연어의 디엔에이에서 추출된 성분으로 다양한 피부 치료와 재생에 사용되고 있는 성분입니다. 그런데 연어의 PDRN 성분이 탈모에 왜 좋을까요? 첫째, 피디알엔은 손상된 세포와 조직의 재생을 도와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켜줍니다. 둘째, 두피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모낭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준대요. 셋째, 피디알엔은 두피의 염증을 줄여 건강한 모발 성장을 도와줍니다. 넷째, 피디알엔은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서 두피와 모낭의 구조를 강화시킨다고 해요. 다섯째, 강력한 항산화 특성으로 두피와 모낭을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피디알엔은 성장인자의 발현을 증가시켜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이렇게 탈모에 좋은 PDRN 성분이 무려 만 피피엠이나 함유된 샴푸가 있는데요. 바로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랍니다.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으로 탈모가 고민이시라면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의 탈모 개선 효과를 경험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려요. 저희 PDRN 샴푸는 여러 임상시험을 거쳐 탈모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확인되었어요. 탈락 모발수 감소 개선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 두피 각질 감소 개선 칠십구 점 오오 퍼센트, 두피 유분 감소 개선 삼십팔 점 영구 퍼센트, 두피 쿨링 및 모발 뿌리 볼륨 개선에 도움을 주며 모발 손상 개선율 백 퍼센트, 모발 단백질 증가 팔십이 점 이칠 퍼센트, 모발이 굵고 두껍게 보이는 개선 효과 십이 점 영삼 퍼센트, 모발의 볼륨 증가 개선율 구십칠 점 오사 퍼센트, 모발 윤기 증가 개선율 사십사 점 구칠 퍼센트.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를 실제 사용하고 탈모 개선 효과를 본 고객들이 직접 촬영한 놀라운 샴푸 사용 전, 사용 후 비교 사진을 한번 보세요. PDRN 샴푸 사용 전과 사용 후 개선 사례 일, 사용 전과 사용 후 개선 사례 이, PDRN 샴푸 사용 전과 사용 후 개선 사례 삼. 자, 이제 PDRN 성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가 탈모를 어떻게 개선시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탈모가 걱정이거나 예방하고 싶다면 쵸이스 쵸이스 랩 PDRN 샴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고 바로 사용하세요. 당신의 모발은 소중하니까요.